우리 진영 의원께서는 소신이 너무 강하신 분입니다. 본인 스스로가 국민들에게 약속한 것은 지켜야 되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주장을 하시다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당적을 바꾸는 과정을 겪으시는 분입니다. 제가 알건대 이곳 용산은 지난 세 번에 걸친 진영 의원의 당선으로 많은 발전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 용산의 공원 사업이라든가 철도의 지하화라든가 용산의 안전을 위해서 많은 CCTV를 설치했다든가 이러한 것이 전부 진영 의원의 지역을 사랑하는 그런 업적입니다. 또 앞으로 용산은 여러 가지로 발전할 과정이 많이 남아있는데 이를 제대로 이행하시려면 우리 당이 배출하고 있는 서울시장, 용산구청장 이 사람들과 힘을 합하시면 우리 진영 의원께서 보다 많은 용산 발전을 위한 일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내일 실시되는 선거에서 이것저것 생각하지 마십시오. 지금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하는 정당이 또 태동하고 있습니다. 내일 투표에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기호 2번 이 진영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시라는 당부의 말씀드립니다.